자, 이제 B 파트 보시면요. The surgical gloves were invented and introduced. 자, 어, surgical 하면 외과의 또는 수술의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어, 수술용 장갑, 뭐 의료용 장갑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수술용 장갑은 were invented and introduced. 그래서 be동사 피피 그리고 어, 지금 and로 were에 지금 피피 두 개가 지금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어, 발명되어졌고 and 소개되어졌다라는 거예요. By 누구에 의해서? Famous American surgeon, 유명한 미국인 외과 의사인 닥터 윌리엄 허스티드에 의해서 예, 발명되어졌고 소개되어졌다. 근데 이 닥터 윌리엄 허스티드라는 사람은 from Johns Hopkins Hospital, 존스 hopkins Hospital 출신인 거죠. In Baltimore, 유에스에이. 미국의 발티모어에 있는 존스 hopkins Hospital에서 있었던 그런 이제 박사님이었죠. This significant innovation. 어, 자, significant 하면 중요한, innovation 하면 혁신, 뭐 이런 거죠. 어, 자, 이 중요한 혁신. 어, 여기서 얘기하는 이 중요한 혁신이 지칭하는 거 바로 뭐겠어요? 예, 앞에서 얘기한 이 어, 이 surgeon 닥터 Williams Halsted가 invented 하고 어, introduce한 즉 어, 수술용 장갑을 얘기를 하는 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수술용 장갑은 actually occurred, 어, 사실은 어, 발생했다. 그러니까 이것의 발명이 사실은 어, 발생하였다. 자, 무엇에 의해서 발생했냐면 thanks to the romance. 어, 로맨스 덕분에 발생을 한 거죠. Between Doctor W. Halsted, 어, Doctor William Halsted와 and his scrub nurse. Scrub nurse 하면 어, 수술실 간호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수술실 간호사인 미스 캐롤라인 햄스턴. 그래서 미스 캐, 캐롤라인 햄스턴이라는 이제 수술실 간호사 아, 사이에 그 로맨스 에, 덕분에 이제 일어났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 수술실 간호사가 어떤 사람이었냐? Later his wife. 나중에 그의 와이프가 된 사람이고 또 동격의 컴마 또 나오죠? 어, 그 사람이 나중에 그래서 미세스 K Halstead, 미세스 C Halstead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세스 캐롤라인 Halstead가 되었다. 이런 거죠. 이제 두 사람 나중에 결혼했나 봐요. 그쵸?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B 파트가 됩니다.